아, 아까 전에 씨, 도박, 도벽 소라카 씨, 안 돼가지고. 아, 근데 아우리의 소리 있네. 아, 이건 좀 문제가 심한데. 아, 이건 큰일 난데 저쪽엔. 우리 그래도 다행이다. 공포의 연, 연막이라 해야 되나? 연막에 기절에 슬로우에 있네. 있기는. <laughs> 음, 별로 달갑지 않은데. 케일, 케일이 조금 문제다. 케일이 저 뭐야. 말자가, 말자도 좀 문제네. 말자 풀어줄게. 정화가, 정화 이제 없겠지. 아, 정화도 있었는데. 근데 안 맞아주겠다, 얘네들. 그레이브즈, 여기서 그레이브즈면 어떻게 하지? 공어 캐릭터가 좀, 좀 괴물스러운 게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얘도 공어고, 카직스도 공어고, 초가스도 공어인데 좀 괴물 같은 캐릭터가 한 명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처음에 그 뭐야, 탐켄치 나왔을 때, 오, 공어 캐릭터인데, 공어 캐릭터 좀, 좀 잘, 잘 빠, 메기처럼 생겼나 했는데 공어 캐릭터 아니었어. 카이사는 인간형이라 별로 멋이 없어. 재밌긴 한데 재밌고 막, 그 막, 로봇 같아서 되게 막 재밌긴 한데 별로. 뭐 약간 괴물 같은 애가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어. 아우레오 솔은 예전부터 나온다 나온다 했는데 결국에는 힘겹게 나왔는데 똥챔이지 지금. 처음 나왔을 때 좀 괜찮을지 몰랐는데 요번에 또 뭐 너프 받았고 그냥 아예 죽여버렸지. 야, 포로의 간식 내놔봐.
수호자들이 돌아오지 못하게 내가 여기를 지키고 있다네.
아, 모든 아이템. 포로의 간식이 뭔데? 포로의 간식 없는데? 이 새끼야, 포로의 간식 없잖아. 이게 왜 있어? 이거 들자.
프렐요드를 위해 싸우게.
어, 이거다.
전투가 쇼핑보다 훨씬 재밌지, 안 그런가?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포로의 간식? 클릭하여서 근처 포로에게 맛있는 간식을 주세요. 내가 쓸 거야. 썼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귀엽네. 벌써부터 저러면 어떡하냐.
멸망할 운명이야.
야, 뭐해 저. 뭐지 쟤? 안돼. 아, 뭐 이거 모을 수가 없어.
당했습니다.
좋은 선택이 아니었나 보네. 장판질로 싸워야 되나. 씨. 아, 장판질로 못 싸우는데 나. 일단 그냥 극탱커로 가야겠다. 이걸로.
저들의
준비 완료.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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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 뭐야. 아, 전면 못 썼어. 아. 이거 너무 많이 밀리는데.
우린 냉기 수호자들을 기꺼이 섬겼지. 추적자가 곧 그들의 대변인이었네. 우린 그녀가 하란 대로 건물을 짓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잠깐.
사람을 죽였지.
포로, 포로. 한 판 더 해야 된다고, 이걸? 이건 좀. 한 판 더 하지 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중에 생기나? 안 생기겠지.
영웅
뭐 칼서렌 같은데. 이래서 저걸 많이 가는구나. 와, 도벽 나이스. 여러분 스택 좀 쌓을 수 있게 도와주지 않으세요? 저걸로도 스택이 쌓이나? 모르겠네.
끝나지 않는
확실히 mana potion 있는 건 좋아. 나 하나씩 채워. 조금 조금씩 채워 빨리. 뭐하냐 뭐하냐. 어, 신묵 저거 좀 무섭다. mana potion 빨고. 어머. 와, 안돼! 이거 뭐야! 와, 그냥 그냥 볼로 갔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건 조합도 안 좋고.
아무 없이
나 그냥 볼로 갔어. 보러 간식 한 번 더 안 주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저렇게 커져? 저건 좀 할만하겠다. 근데 못했네. 할만했는데.
와, 저걸 맞췄네. 이래서 주문력을 가는 거구나, 여기서. 아깝다, 저거. 어, 자, 나이스. 일칠일칠이 중요합니다. 와, 저걸 죽었네. 아, 저거 뭐해?
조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위험해, 위험해. 어, 벌써 저거 나왔어. 아니? 아이고, 그냥, 씨. 또 스택 좀 싸웁시다. 그걸로 갔으면 안 됐었는데. 아, 아 진짜 미친. 뒤져! 아, 저게 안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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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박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게 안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다 빨아. 아, 제라스 찍기. <laughs> 망할 새끼. 이걸 가는 이유가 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가야겠다, 나도. 이거는 체력 사바 찍고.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일단 처치하고 나면 이리 데려오게. 다시 한번 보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어. 음, 오십 퍼센트 감소? 이건 조금 안 좋네.
시대를
소라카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야야야야, 아서라, 아서라. 아이고, 아파라. 미쳤네. 거리 좋으면 장땡이네, 이거.
위험하려 들지 마시오.
아이고.
와, 케일 저거, 씨. 아니. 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는데. 다 먹어, 그냥.
거대 유물일세. 아직 멀쩡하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케일 나왔다, 케일 나왔대.
귀찮은
음!
무덤으로 보내겠다.
아이고, 저건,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저거 맞으면 그냥 즉사야. 아, 와.
당했습니다. 적을
졌다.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정말 이걸로 가야 되나? 근데 이게 답인 것 같다. 이 이상 이 이하도 없어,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가야겠다, 좀 이따가. 너 혼자 뭐 하겠다고. 야, 미친놈이다, 미친놈. 아이고. 큰일이다, 큰일이야.
결코 끝나지 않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막. 안 된다! 아. 그냥 마셔, 그냥. 와, 내 진짜.
적은 전장의 화신.
파헤쳐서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제압되었습니다.
아우레스 잘한다.
적이 학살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는 엄청 잘한 거지. 공속으로 왔구나, 쟤도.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때려 좀! 아우 씨. 오, 다 빨아, 다 빨아, 다 빨아, 다 빨아, 다 빨아. 다 빨아, 다 빨아. 아이고, 제라스 저 씨. 제이슨가? 제라스. <laughs> 아깝다. 오십 원? 오십 원 문제야. 일단 방어력부터 올려.
신의 은총의
한 놈도 살려두지 마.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네.
하늘은 내 무덤에 과거는
아이고, 못 맞아줬다. 어, 막 간다간다하다 진짜 라인이. 힐러가 없어. 힐러의 부조가 좀 크네.
적을
아, 맞아주려고 갔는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몰았네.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항복하자. 그래, 항복하자. 이거 못 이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들의 죽음
자체가 별로 안 좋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
나 완전 하이브리드네. <laughs> 소병! 으아! 와, 이 봐봐. 친거 아니냐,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걔 공속캐이네. 이건 뭐 이렇게 많아리지 마. 아.
시대를 초월한
승리가 아니면 죽음뿐이다. 나야 둘 다 해당되지만 말이야.
그러게. 백이십밖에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육십, 백이십면 사십 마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이건 졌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이건 좀. 저 푸른 파란 정수 칠십오 원 치고는 대가가 너무 심각한데.
돌아올 때는 이곳을 지킬 사람이 필요해.
멸망할 운명이었.
죽어 사람이어도 좋고 여기 떠날 일도 없는 사람이어야 해.
적이 학살
생명이 지어냈지만 까마로서는 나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말이 많아, 쟤는.
은총에 따라.
와, 데미지 봐봐. 데미지 봐봐, 미쳤다니까. 이게 어, 이게 데미지냐, 어, 씨. 어씨, 맞을 뻔했다. 때려줘. 와, 제압 쓰는 거 봐봐.
적 트리플 킬.
한복하자니까. 됐다. 아, 이거는.